아, 대표님.
오케이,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봐, 가봐.
네.
네.
아유, 야, 너네 학교 나왔지?
잘 나왔지?
얘들아, 뭐야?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우리 오늘 아예 화보 촬영이라서 좀 앉아 있을까? 나 애들 데리고 올게.
네.
들어와야 돼. 리더님. 언니, 감사해요. 네, 앉아 계시겠죠?
살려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일단은 오늘 화보 촬영이 얘기되어 있으니까.
당황했어. 유정아, 그게 아니라 너 왜 이렇게 나서는 거지?
응.
너가 무슨 리더라도.
아, 제가 여러분 리더가 돼가지고.
아니, 왜?
리더를 딱 했을 때 어떤 스타일로 리더의 역할을 할까라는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아, 네네네.
근데 제가 정한 분은 현정님.
의외인데요?
의외로.
현정.
네. 팀원들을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의욕을 충분히 끌고 갈 수 있는?
의욕, 의욕.
주장 같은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
딱 맞춤형 뭐야?
되게 딱 맞아.
와,
<laughs> 여기.
침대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
일어나세요. 아유.
뭐야, 이거?
아이씨, 뭐야! 아, 대표님, 그래도 아니, 우리 아이돌인데. 너무 막대하는 거야. 야, 일어나야지.
나는 야, 무슨 크로마인 줄 알았어. 아니, 뭐 이렇게 오늘, 아니, 오늘 사진 찍는 거 알고 있었지?
아, 대표님 좀 보고 앉아요.
네.
아, 네.
응. 아니, 오늘 약간 느낌이 좀. 정연아.
네?
무슨 뭐 아이폰 설명회 왔어, 지금? <laughs> 너무 잡스 느낌이잖아, 지금. 아이돌 느낌이 아니고. 너는 왜 교복 입었어? 학교도 안 다니면서?
저 학교 갔다가 온 건데요?
고딩인데.
네, 저 시험 끝나고 온 건데요.
네.
시험 끝났어?
안 그래도 담임쌤이
뭐 운전면허 시험 끝났니? 아니, 무슨 시험을 쳤어?
대표님, 중간고사예요, 중간고사.
뭐 공무원 시험? 애써서 뭐 우리는 나는 학생이에요. 그럴 필요 없잖아.
하긴.
정작 학교 다닐 때는 학교도 열심히 안 다녔으면서 왜 그러는 거야, 근데.
아직 다니고 있잖아요.
아, 다는 중.
네, 다니고
중간고사
아, 그러니까.
있어요.
끝나고 왔다니까요,
그렇죠.
시험 보고 온 거예요?
네,
대표님.
괜찮죠?
너 준비한 거야, 이거? 이거 크로마 빠지잖아, 이러면.
상큼하고 괜찮은 것 같은데?
너 양말은 왜 짝짝이야?
진짜 없어가지고.
어?
양말이 없어가지고 건조대에 있는 거를.
아이, 진짜. 그 양말 이거 3개에 10,000원짜리 이런 거 좀 해가지고 양말 비싸지도 않는데 이런 거 좀 신기지.
네, 아니, 죄송합니다.
얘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게 아이돌이야?
아유.
이게 지금 아이돌 양말이야, 지금?
그래서 제가 오늘 정말 대단한 스타일리스트 선생님을 모셨어요.
아, 그래. 전문가가 필요해.
우와.
우와. 아니, 컨셉대로 옷을 가져온
우와.
근데 이름도 다 써있어?
거야?
너네들 스스로 생각해도 너네들 능력보다 돈이 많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지 않니? <laughs> 너무 돈이 많이 들어가.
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멋있으시다.
네.
얼마나 대단한 선생님이냐면 우리 혜림쌤이 브아걸, CLC, 볼빨간 사춘기 이런 친구들을 스타일하신 분이다.
어머. 오? 선생님들.
왠지 뭔가 남달라. 진짜 쉽게 모시기 어려운 분인데 박수 한번 드려!
선생님, 근데 오해하지 마세요.
네.
4인조 아닙니다. 5인조입니다.
네.
네, 옆에 이 친구 저희 직원이 아니고 같은 그룹이. 선생님이 계속 여기 이쪽만 이렇게 해주시길래 어떤 느낌으로 좀 갖고 오셨는지.
요즘에 유행하는 그 뉴진스.
뉴진스!
네.
아, 우리가 지금
맞아, 우리.
네.
우리가 추구하는 게 뉴진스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추진세.
네.
네, 요즘 유행하는 그 좀 스포티한 스타일링을 좀 준비해봤습니다.
아, 그래요? 이 맨 왼쪽에 있는 친구가 아띠 이 친구거든요.
네.
어떤 느낌을 좀 준비하셨을까요?
네.
우리 아띠를 위해서.
와, 옷 진짜 많아.
기대돼. 나 이런 거 유튜브에서 많이 봤어.
얘들아, 이름도 써있어, 여기.
오?
친구는 좀 하의 실종?
어?
하이실종.
다리 예쁘잖아, 다리 예뻐.
네. 왜 이 하이실종 어떤 그런 느낌을 좀 하셨는지.
다리가 이쁜 것 같아요.
그쵸?
네. 다리 노출을 해도 좋을 것 같아서 하의 실종 느낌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아, 좋아요.
네.
아, 그러니까.
잠깐 오늘 겨드랑이 괜찮나?
<laughs> 아, 아띠야.
이따가 확인해줄게, 확인해줄게.
아띠야!
제발, 우리 아이돌이야. 제발. 좀 더러운 얘기 좀 하지 마. 그럼 한번 입어볼까요?
네, 한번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다녀오겠습니다.
네.
출동!
나와주세요.
네.
자, 보자.
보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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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야?
와!
신발 너무 대박.
그러니까.
네.
아니, 원피스 같다, 그쵸?
와, 느낌이 완전 다르네.
그니까.
와, 와, 와.
예쁘다.
야, 지금 아띠 보니까 다음 달 벌써 기대되네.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아마 지금 경현이는 굉장히 지금 긴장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이제 표정이 왜 어두워지지? 다음 친구입니다.
네.
예.
우리 경희, 우리 팀에서 최장신이고 아주 길쭉길쭉해요.
네.
근데 저 지금 오늘 그 스티브 잡스 느낌 좀 없어주세요. 네, 너무 잡스 느낌 나가지고 이제 어떤 느낌으로 좀 보시는지.
일단 제가 준비한 게
네.
섹시하잖아.
그래.
키 크고 섹시하잖아.
뭐지?
유니폼?
어머! 네, 축구 유니폼 같은. 네.
일단.
일단 키가 커서 네, 좀 긴 청바지를 준비를 해봤고요.
찌그러지는 거 아니야?
네.
근데 경현이가 그거 입으면 진짜 선수 같지 않을까? <laughs> 무대가 아니고 이제 필드에 나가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아니, 혹시 그런 느낌 날까 봐.
섹시한 느낌을 살려봤어요.
아, 섹시! 봐봐, 맞잖아요. 섹시하다니까.
그래요.
나와주세요.
봅시다.
오! 오! 아, 너무 예뻐.
뭐야? 뭐야?
언니!
최대 노출이야.
나 배꼽 있어. 왜 그래?
경현이랑 지 오래됐는데 경현이의 그 배꼽을 볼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거든. 내가 살면서.
아니, 그러니까 저 사람도 사람이니까 배꼽이 있어요.
그래, 배꼽이 있구나. 아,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이 정도면
아,
전문가는 다르구만. 네.
우리 가로수길에서 그 세 번째 전봇대에서
네, 제가 길거리 캐스팅했어요.
우리 큐아리는 좀 어떤
네.
오.
걸
뭐야, 느낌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어떤 거?
네.
귀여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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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화사한데?
자, 지금 QR 표정 사실 지금 마음에 안 들고요. 네, 왜냐하면 QR 지금 약간 좀 본인이 좀 섹시하게 좀 가고 싶은데 귀엽다는 얘기 때문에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은데.
아, 정말.
아까 언니는 빨간색이고 노란색인데.
아내가
네.
아, 선생님 리더.
자, 볼까요?
뭐야?
뭐야?
아, 나 배가 처음이야.
아니야, 너무 잘 어울리는데?
아니, 그냥
보여줘.
왜 이렇게 어색해?
아, 귀여워. 아니, 왜 그래? 왜 이렇게 안 해, 배가라. 야, 목걸이 너무 잘 어울리고. 오,
근데 느낌 되게 좋아.
너무 잘 어울린다.
진짜.
얼굴 더 하얘 보여.
오, 귀여워.
아, 어울리네.
기대되는 친구예요.
네 번째 우리 리더입니다. 리더. 신경 많이 써주셔야 돼요.
네.
이 친구한테 어울릴 만한 컨셉이 어떤 걸로?
섹시한 느낌?
섹시한 걸로?
네.
아, 좋습니다.
현정 언니 배꼽 보고 싶어요.
그년대까지 나온.
나도 못 봤어.
오, 진짜 배꼽 보인다.
진짜 이런 거 태어나서 입어본 적이 없어.
이게 다 옷이 다 한 뼘짜리구만.
보인다.
그러니까요.
나 이런 거 태어나서 처음 입어봐.
이제 그런 거 시도 좀 하고 그래.
그래.
너무 기대된다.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나와주세요.
볼까?
나와주세요.
볼까?
아, 너무 잘 어울린다. 아니,
리더다운 느낌이 있어.
그니까. 역시 리더, 우리 리더야.
떨리네요. 아니, 제가 이런 옷을 태어나서 처음 입어봐.
굉장히 좀 표정이 굉장히 기분 좋아 보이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예뻐요. 마음에 드나?
네, 저도 여기 처음 까봐요.
아, 배를 처음 까본다.
네, 처음 까본다.
예쁘다, 예쁘다.
아, 좋아. 자, 좋습니다. 우리 리더 여기 오시고.
아, 기대된다!
네. 선생님.
기대돼요!
정말 제가 아끼는 저희 멤버입니다. 네.
일단 작고 너무 귀여우니까.
아, 귀여우니까.
귀여운 거. 기대한다. 우리 우질이 기대한다.
어? 응?
우와.
진짜 저거 민지가 입었던 옷이잖아.
우와. 근데 선생님 약간 우리 우질이에 비해 좀 큰 것 같은데.
원피스 아니야?
아니요, 하의 실종으로 입는 게 아니라 바지 안으로.
안으로 넣어서.
네.
역시 선생님은 달라요.
일단 선생님이 굉장히 힘들어하시니까 아, 빨리 보내드리고 우리 한번 보고 판단 한번 해보자고.
빨리 보낼까요? 좋아요. 우질아 왜 그래?
신발 가지고.
표정이 왜 그러지?
아니야.
괜찮지?
지금 언니 참 표정이 그러니까 했는데.
저러다 무대에서 찢는 거 아니야?
그니까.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어.
아, 너무 예쁘다.
어?
우진아.
이거 나가겠다.
나와주세요.
자, 보자. 보자.
아, 저기 다리 저렇게 길었어?
목죽 딴 거 같은 거 버리고 너 진짜 이렇게 입고 다녀라 진짜. 내가 완전 야, 내가 우진아 미안하다. 내가 5년 동안 너의 진가를 모르고 있었네.
아, 근데 진짜.
너무 좋아?
선생님 한번 안아드려.
마음에 들어? 와, 역시.
아, 진짜 예뻐.
아마 선생님도 이 정도로 나올지는 잘 예상 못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럴 수 있어요. 네, 그럴 수 있죠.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네. 팬클럽 1호여가지고, 아, 1호의 의미를 좀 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했어요. 네.
아니, 그룹장님.
네.
왜 자기 사진을?
아, 이거요?
저희 사진.
아, 네. 제 사진 되게 많죠? 네. 아, 돈 쓴 거 좀 티내고 싶어요. 네.
실물이 훨씬 잘생기셨어요.
아, 아니에요. 아니, 네.
어떻게 허그라도 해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니. 네. 아, 아니. 아, 아니, 그거 아니야. 아니, 네. 아, 네. 아, 네. 아, 네. 이쪽으로. 네. 아, 아니. 네. 아, 이거 아니야. 네. 네, 네, 네.
아니, 말도 안 하시고.
아, 그럼 제가 얘기하고 와야 되나요?
아니, 뭐.
아, 알고 계셨어요.
아니, 그래도 말씀이라도 좀 하고 이렇게 오셔야지. 저도 여기 추 대표인데.
대표라고 하겠지만 실질적으로는 사실 제가 그거잖아요.
무진스.
약간 그 네.
무진스.
아, 약간 이렇게 좀. 아, 제가 요즘에 너무 바빠가지고.
바쁘신
네.
아니, 바쁘신데 뭐 이렇게 굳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렇게.
아, 근데 너무 지원이 너무 없어가지고.
아니, 지금 그룹장님.
네.
너무 관종이세요.
아, 그래요?
네.
그래요?
지금 여기저기 틀면 나와요.
아, 그래요? 네. 아, 근데 아직도 부족해요.
아, 그래요?
더 관심은 더 이끌어야 돼요. 네.
우리 멤버들 지금 오늘 어떤 컨셉 보니까 그래도 우리 그 피파 온라인의 어떤 새바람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아, 네.
네. 네, 그럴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아, 진짜 기대가 너무 큰 것 같아요. 저희 그 넥슨 창사 이래 거의 초대형 프로젝트인 건 확실한 것 같고, 네, 지금 기대하는 저희 직원들만 하더라도 지금 몇천 명. 네, 아, 지금 근데 사실 기대만큼 너무 또 긴장하시면 좀 이렇게 그렇긴 하니까 진짜 편안하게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즐기고 올게요.
네, 네, 진짜 편안하게 즐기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아니요, 네. 알겠습니다.
아, 제가 작가님을 모셔왔거든요. 이 작가님, 너 누군지 알아, 너희들? 지금 그 드라마 이세희 배우님 찍으시는 그런 작가님이야, 얘들아. 그런 배우 프로필. 얘들아, 아무나 찍을 수 없는 거다.
우리가 진짜 뉴진스 컨셉으로 가고 싶거든요.
네네.
네.
어떻게 좀 괜찮으세요?
네, 괜찮으세요?
우리 친구들 한번 좀 한번 봐주세요. 어떠세요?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사진이야?
네, 이런 느낌으로.
어?
우리 약간
아, 선생님, 이 사진은 우리 안 돼요.
괜찮.
예?
괜찮아요. 가능할 것 같아요.
만들어주세요.
네.
야, 잠깐만, 우지 와봐. 너 이 표정 똑같이 해봐. 어떤 느낌? 자, 이 표정. 자, 해서.
시작.
작가님 있습니다.
네.
진짜 뉴진스야. 현정 언니.
너무 좋아요.
너무 잘한다.
현정 언니.
괜찮. 대표님.
아.
좋아요.
좋아, 좋아.
현정아, 더 자신감 있게 해봐.
일단 카메라가 되게 좋다.
그러니까 이거는 사진기 되게 비싼 거 쓰시나 봐요.
비싸긴 해요.
나올 얼굴이 아닌데.
야,
갈게요.
일단 배는
오버해서 배 가리지 마. 너 가린다고 가리지 배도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가릴 필요 없어.
대표님 그래요.
아니죠.
콧구멍 좀 콧구멍 좀 줄여봐.
다리,
콧구멍, 콧구멍.
엉덩이도, 엉덩이도, 엉덩이.
그렇지. 이렇게 해서.
네. 나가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저 나가라고요?
너무 방해가 돼가지고.
아, 저희 작업에 방해가.
우진 키 커 보인다. 머리 붙이니까.
그니까. 야, 현정이 눈빛 장난 아닌데?
그니까.
잡아먹을 것 같은데?
제니야, 제니.
그러니까 처음에 했을 때 그냥 뭐 프로그램 하나 출연한다 뭐 이런 생각으로 왔는데 지금 몇 회차 이렇게 촬영을 하다 보니까 우리 또 멤버들이라고 하면 되겠는데 그 친구들이 너무 열심히 해서 진지함 좀 느끼고 그리고 이게 여러 가지 준비되는 과정을 보니까 야, 이거 진짜 무대에 서는 거구나, 제대로 좀 한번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절로 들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저한테 너가 춤을 춘다고? 저 춤 출 수 있거든요. <laughs> <laughs> 근데 네가 춤을 춘다고? 오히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오히려 저희가 더 연습한 거를 진짜 짜잔 잘하면 어? 대박인데? 반전인데? 이런 반응이 더 크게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각자 다 스케줄이 있는데 최대한 빼가지고 저희끼리 모여서 계속 하고 있고 최근에는 한 4시간?
그냥 맨날 땀 흘리고 다 죽어가고 있어요. 연습실 가면은 다 못 추잖아요. 그러니까 맨날 아, 동작 맞춰야 돼 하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같이 하니까 많이 친해졌어요.
완전 어색한 상태에서 시작했다가 이게 막 살을 또 <laughs> 부대끼고 춤을 추다 보니까 정이 드는 거예요. 만약 저 혼자였으면 저는 너무 걱정돼서 안 나갔을 것 같은데 이제 또 언니들이 옆에 있으니까 힘이 돼서 즐기고 내려올 것 같아요.
이제는 없어졌어. 아까 그때 있었어.
2시간 경과.
허리를 더 그거 해야 되나? 이러면서.
어머 예뻐라.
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현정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아, 나 울 것 같아. 안 돼. 저희 피온걸스 응원하게 해주세요.
뭐야?
우리가 이렇게 땀 흘리고 같이 있으니까 더 가까워지는 것 같다. 아, 진짜 무대 잘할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들고 여러분이 이 화면 안에서 저희를 보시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 화면 밖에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또 이제 제작진분들도 정말 그 화면에 꽉 채워주시기 위해서 많이 노력 중이시니까 정말 즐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